안녕하십니까, Joey쌤의 공부톡톡입니다.
Joey쌤의 공부톡톡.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이일 국가교육위원회는 이천이십팔 년 대학 입시제도 개편 시안 관련해서 교육부 권고안을 의결했습니다. 이번 발표의 골자는 수능에서 심화수학을 빼버리고 한마디로 미분과 적분 이, 기하 벡터 수능 과목에서 빠져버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Joey쌤의 공부톡톡은 이천이십팔 년 대학 입시제도 개편 시안, 심화수학 빠지면 수학이 쉬워질까? 현 중이 학생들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하나요? 지금 시작합니다.
Joey쌤의 공부톡톡.
네, 들어가기 앞서서 기본적인 이공이팔 대학 입시제도 개편 시안 소개를 드리면요. 첫 번째는 수능 심화수학 선택 과목에서 제외된 겁니다. 심화수학이 디지털 시대 미래 역량을 함양하기 위해 매우 중요한 과목이라는 점에서는 깊이 공감하면서도 공정하고 단순한 수능을 지향하는 통합형 수능의 취지와 학생의 학습 부담을 고려하고 수능에서 심화수학 과목을 도입하지 않더라도 학생들은 학교에서 관련 교과목을 학습할 수 있고 대학은 그 평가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 나온 결정이다. 그래서 심화수학 빼주겠다. 두 번째는 이제 고등학교 융합 선택 과목 중 사회과학 교과 상대평가 병기 제외입니다. 이번에 이제 사회, 어, 이번에 이공이팔 대학 입시제도 개편에서 이제 상대평가, 절대평가를 같이 병기하게 했는데, 음, 거기에서 이제 융합 선택 과목 중에 사회 과목, 과학, 사회 과목, 사회, 에, 다시. 융합 선택 과목 중에 사회과학 교과 아홉 개 과목은 상대평가를 병기하지 않고 절대평가로 하기로 의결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게 이제 그 내용을 보면 과목이 여행지리, 역사로 탐구하는 현대세계, 사회문제 탐구, 금융과 경제생활, 윤리문제 탐구, 기후변화와 지속가능한 세계, 과학의 역사와 문화, 기후변화와 환경생태, 유학과학 탐구 이런 과목이라 원래 그렇게 많이 개설되는 과목도 아니고 비인기 과목이라 너무 적어서 상대평가 이런 과목까지는 상대평가하지 않아도 돼, 이렇게 해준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외 나머지는 교육부의 원안 유지에 합의를 했습니다.
Joey쌤의 공부톡톡.
일단 문이과 통합수능을 보게 된 게 이번에 이공이팔 대입과정 개편의 골자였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현재, 현재 이천이십사 년에 현재 중학생, 예비 중삼 포함하여 중학생, 그리고 예비, 아, 뭐 예비 중삼부터 쫙 밑으로, 어, 중삼부터는 완전하게 자연계, 인문계 구분 없는 수능시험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 기존에 있던 국어, 수학, 사회, 과학의 막 선택 과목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거 다 없애고 모든 학생이 똑같은 종류의 수능을 보는 겁니다.
가뜩이나 지금도 자연계 쏠림 현상이 매우 심한데 이렇게 다 통합해버리면은 어? 자연계 쏠림 현상 더 심해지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수능이 통합되었다고 해서 수시 종합에서 교차 지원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내가 문과 인문계열 관련 어, 교내 활동을 많이 했는데 갑자기 자연계열로 쓸 수는 없잖아요. 또 반대로 자연계열 교과 활동을 잔뜩 해놓고 자연계열 관련된 어, 교내 활동을 잔뜩 해놓고선 또 반대로 인문계열로 쓸 수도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엄청나게 수시에서 영향을 많이 줄 거다라고 보지는 않고요. 정시 전형에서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수능을 통합했으니까. 이것도 어쨌든 이과 쏠림 더 심해지는 거 아니냐라고 볼 수 있지만 이것도 현재도 이미 이과 쏠림 현상이 너무 심각해요. 그래서 이미 이과 문과의 쏠림 현상은 다 반영돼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 있고, 이렇게 통합한다고 해서 갑자기 이과 수험생이 확 늘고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Joey쌤의 공부톡톡.
뭐 학생이 느냐 주냐 여러분들이 궁금하지 않죠. <laughs> 그거보다는 쉬워질까 어려워질까 수학이, 혹은 유리할까 불리할까 이런 게 궁금하시죠. 심화 수학이 안 나온다고 하니까 수학이 다소 약점인 학생들이 꽤 있잖아요. 아, 그럼 수학이 쉬워지나? 유리해지냐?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그렇진 않습니다. 사실 변화가 거의 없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어차피 어려운 문제가 미적 기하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수학이 어려우면 같아요. 단적인 예를 들어보면 이천 올해 이천이십사 년 수능 수학 문제 중에 단답형 일, 이, 삼, 사, 오 고르는 거 말고 숫자를 마킹할 수가 있잖아요. 단답형 중에 가장 어려웠던 문제는 이십이 번 문제였습니다. 근데 이게 삼 차 함수였어요. 그러니까 미적이나 기하가 아니라고요. 그리고 선택형 일, 이, 삼, 사, 오 마킹하는 거 중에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객관식, 그 십사 번 문제였는데 제일 어려웠던 문제가 십사 번이었어요. 그게 함수의 극한 문제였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가장 어려웠던 문제는 미적이나 기하가 아니었던 거죠. 에이, 그거 한두 개 가지고 그러냐. 제일 어려웠던 것만 그러니까 그러지. 그래서 제가 오답률 탑 텐을 다 봤어요. 다 봤는데 미적하고 기하에서 오답률 탑 텐. 네, 그러니까 모든 학생들이 가장 많이 틀린 문제 열 개 중에 미적하고 기하는 각각 두 문제씩이었어요. 미적분 이십칠, 이십팔, 기하는 이십팔, 이십구. 그러면 나머지 여덟 문제는 수학 일, 수학 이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수학에서 본인이 열 문제 이상 틀린다 라고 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틀리는 이유의 팔십 퍼센트는 미적과 기하가 아니라는 거죠. 틀리는 이유의 팔십 퍼센트는 수학 일, 수학 이였던 거예요. 그리고 게다가 만약에 그렇다고 칩시다. 모두 쉽게 내줘요. 모두. 어, 그게 아니에요. 막 평가원이 그러는 거예요. 아니에요. 진짜 쉽게 내줄게요. 쉽게 내, 쉽게 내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게 좋은 뉴스냐? 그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상대평가잖아요.
모두 다 쉬워지는데 등급이, 등급 컷이 올라갈 뿐이죠. 그래서 어, 수학을 잘 못하시는 분일수록 <laughs> 더더욱 수학 공부는 계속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여전히 수학은 중요한 과목이고 여전히 수학은 변별력이 있는 과목이죠.
Joey쌤의 공부톡톡.
하나만 한 얘기 뭐 하라 했냐. 심화수학 빠져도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다는 얘기 아니냐. 사실 이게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곳은 대학교일 것 같아요. 대학교 경우 이제 공대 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미적이나 기하 수학을 준, 수업을 이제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어, 이거가 그럼 뭐 대학이 준비하는 것이 이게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반대로 이게 수도권이 아닌 지방에 있는 고교에서는 심화수학을, 심화수학이 빠지는 거 굉장히 반길 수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아주 소도시, 한마디로 시골 학교, 그런 학교들은 미적과 기하를 가르칠 선생님이 없는 학교도 있습니다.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그 학교는 자연계를 거의 받지 못하는 구조상 그런 학교들도 있거든요. 이 현실이에요. 이 정도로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차이가 크거든요. 그래서 심화수학이 빠지면 아무래도 고난이도 수학을 가르칠 선생님이 없어도, 미적기하 가르치실 분들이 없어도 되는 상황이 됐고, 아무래도 이제 지방 소도시나 시골에 있는 학교 학생들의 경우는 조금 더 수능에 조금 더, 물론 대도시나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만큼 교육 인프라를 많이 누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 더, 네, 조금 더 격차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외교, 외고와 관련된 내용인데, 이게 이제 제가 올해 외고 입시 설명회는 다 갈 거예요. 다 갈 거고, 국제고도 마찬가지고, 올해 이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어, 교장 선생님과 질의응답을 해보고 제가 답을 받아봐야 확정되는 문제이긴 한데, 어, 수능이 어쨌든 통합됐잖아요. 심화수학도 없이, 심화수학이 없이 통합이 됐어요. 어, 자연계가 외고 국제고를 가는 게 어떨까요? 이거 지금 많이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자연계 학생들이 고의적으로 외고 국제고를 지원할 수 있는 환경이 된 게 아닌가? 현재는 자연계 학생들이 외고 국제고를 못 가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외고 국제고에서는 자연계 수학, 자연계 과학, 자연계 학생들이 배우는 배울 수가 없어요. 그런 과목이 개설되지 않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외고 국제고 내부에는 자연계 종합전형을 쓸 만한 교내 활동이 좀 부족해요. 그런 것들 많이 해야 되는데, 수학과 과학과 관련된 교내 활동들을 막 해야 되는데 그런 게 부족하겠죠. 아무래도 거기는 다 문과생들이니까. 그런데 이번에 수학 수능이 통합돼 버렸잖아요. 심화 수학도 없어요. 그러면은 전국 모든 고등학교에서 똑같은 수학, 사회, 과학을 배워야 되는 상황이니까 일 번이 해결돼 버린 거죠. 자연계 과정이 없다는 거는 뭐 그런 게 어딨어. 자연계 과정, 인문계 과정이 어딨어. 다 똑같은 과정이지 라고 돼버린 거니까. 만약에 외고 국제고가 어, 교내에서 자연계 종합전형을, 전형을 쓸만한 교내 활동을 좀 깔아준다면, 이번 문제를 해결해 준다면 외고 국제고 출신 의대 합격자가 나오는 뉴스, 그런 상황도 나올 수 있습니다. 이상한 일이 아니게 되는 거죠.
Joey쌤의 공부톡톡.
결론적으로는 이제 좀 더 기다려봐야 돼요. 외고 국제고 이슈는 좀 더 기다려봐야 되고, 시골에 계신 분들은 좀 좋은 뉴스도 될 수 있고, 수도권에 계신 수학이 좀 약점이신 분들은 심화수학 빠졌다고 너무 좋아하시지 마시고 열심히 공부하셔라 <laughs> 라는 취지에서 만들었고요. 이천이십사 년 현재 중학생 모든 학생들 영향받는 영상입니다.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라고요. 외고 국제고에서 자연계 교내활동 문제는 차후 제가 설명회에 더 참석하고 바로바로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Joey쌤의 공부톡톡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